자, 이번 시간은 골프의 심화 과정 네 번째 시간으로 트러블 상황에서 우리가 스코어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트러블 상황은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uphill shot. 오른발보다 왼발이 이렇게 높은 경우의 지형에서 우리가 클럽을 위로 이렇게 올려쳐야 되는 상황을 얘기한 거고요. 자, 두 번째 다운힐 샷. 오른발보다 왼발이 낮아서 지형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쳐야 될 상황을 우리가 다운힐 샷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세 번째는 side heel up shot. 내 스탠스보다 공 위치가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내가 몸을 좀 세운 다음에 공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쳐야 되는 우리가 side heel up shot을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side heel down shot으로 내가 서 있는 몸보다 공 위치가 낮게 있어서 몸을 많이 이렇게 수그리고서 공을 내 스탠스가 낮은 상태에서 공을 쳐야 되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트러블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스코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현장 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러블 샷에서 네 가지 종류가 있죠. Uphill shot. 네, 첫 번째. 자, 오른발보다 왼발이 높을 때 당연히 우리 어깨 능선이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이렇게 기운 상태에서 클럽 패스와 목표를 맞춰놓고 거기서 어깨를 그대로 눕혀서 능선을 우리가 어깨를 맞춘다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 어깨를 맞추지 않으면요, 만약에 우리가 똑바로 쓴다 하면 채가 이렇게 바닥을 박기 때문에 채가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클럽을 맞춰놓고서 어깨를 그대로 딱 눕히고 이 상태에서 클럽이 싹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 부분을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두고서 우리가 치면 되겠습니다. 자, 트러블 샷 두 번째에서는 우리가 다운힐 샷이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왼발이 힐에서 다운이 돼가지고 오른발이 높고 왼발이 낮은 상태. 그래서 어깨가 능선이 이렇게 맞춰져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깨를 똑바로 서게 되면은 클럽이 지면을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죠. 그래서 어깨를 충분히 낮춘 다음에 볼위치는 가운데 두고요. 자, 볼위치 가운데서 어깨를 낮추고서 그대로 클럽이 위로 올라갔다가 바닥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밀고 들어가게끔. 자, 이 부분을 제일 포인트 두고서 우리가 그 트러블 샷에서 공이 일단 잔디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트러블 샷 세 번째, side heel up shot입니다. 자, 스탠스는 우리가 사이드로 섰는데 공이 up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side heel up shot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발보다 공이 높은 경우가 사실은 우리 트러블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체중 이동을 이렇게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프로들도 상급자나 프로들도 거리를 많이 낸다기보다는 정확한 컨택으로 우리가 목표 방향으로 일단 정확하게 보낸다는 게 목적이지, 이거를 뭐 항상 뭐 온그린 시킨다, 뭐 핀에 갖다 붙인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일단 우리가 lay-up으로 탈출한다는 개념이 우리가 이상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령은 클럽 페이스를 내가 목표 방향보다 약간 오른쪽을 보고요. 능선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공이 약간 왼쪽 휩니다. 왜냐하면은 팔이 이렇게 감기기 때문에 자연히 왼쪽 간다는 거를 우리가 의식을 해서 드로우가 걸린다는 걸 의식해서 목표 방향보다 약간 오른쪽을 보고요. 자, 오른쪽을 보고서 몸을 똑바로 서주고 공이 높기 때문에 그대로 클럽을 이렇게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것도 바닥을 지면을 쓸겠다는 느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박히면 안 나겠죠. 아니면 여기서 말려버려도 왼쪽 가기 때문에 항상 클럽이 바닥을 이렇게 지나간다. 정확하게 이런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서주고 목표 방향보다 오른쪽을 보고서 그대로 갔다가 지나간다. 트러블 샷 네 번째 중에서 side heel down shot입니다. 말 그대로 스탠스보다 공이 더 낮아요. 자, 이럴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우리의 능선이 이렇게 눕혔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휘어요. 클럽 페이스가 맞으면서 약간 깎여 맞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이드 스핀이 걸리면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걸 우리가 감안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원래 목표 방향보다 왼쪽을 보고서 스탠스가 서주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휘거리를 계산하고서 방향을 잡아주고, 볼위치는 마찬가지로 가운데 놓는 게 좋습니다. 자, 가운데 놓은 상태에서 자, 이 트러블 샷도 잔디가 일단 쓸려 지나가야 돼요. 우리가 잔디가 쓸려 지나가지 않으면 이 정확한 컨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임팩트가 정확히 나오기 위해서는 내 몸을 숙인 상태를 유지해서 그대로 이렇게 지나간다. 지나간다. 요걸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왼쪽을 보고서 그대로 지나간다.
I just wanted to be somebody to be. Yeah, I just wanna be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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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is life, I wanna be